연고대 편입논술 기출문제 해설과 관련한 내용은 이번에 출간된 이북 연고대 편입논술 기출문제와 예시답안을 구입 병행해서 공부하시면 됩니다. 인터넷 서점에 들어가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연세대 2025 인문 편입논술. 일단 시험장에 들어갔을 때를 한번 생각을 해봐, 여러분들이. 그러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야? 뭐 어지럽지, 그지? 문제만 그냥, 어? 글만, 글에 폭탄을 맞아. 한번 그때 그대로 여러분들 생각해봐요. 다음 글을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하더니 가, 나, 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라, 마, 아 이게 다섯 개가 있네. 그러고선 쭉 봐. 문제 1. 가, 나, 다를 문명화 과정이 폭력에 미치는 영향을 중심으로 비교 분석하래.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뭐에만 지금 꽂혀 있냐면 이런 걸 만약에 얘를 본다 그러면 여기에만 꽂혀 있어요. 요거에만. 얘를 봐야지. 얘를. 일단은 문제부터 보고 문제에서 1번과 2번이 같은 주제로 묶여 있는지 또는 주제어가 드러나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부터 봐야 돼. 근데 문제는 어린이의 행복과 놀이의 관계라고 되어 있어. 그러니까 벌써 거기다 주제 개념도 되게 서술형으로 되어 있어. 딱 어떤 방향성을 줬단 말이야. 이 얘기는 무슨냐면 그냥 문명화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논의가 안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논의를 포커싱을 모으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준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아, 보니까 주제 개념이 다르네 이런 거야. 어? 딴 얘기 없어. 문제 만들다가 실패한 거야. 그런데 그러면 뭘 포커싱을 또 둬야 되냐 그러면은 공통집합을 봐야 돼. 가나 다, 다라, 다마. 그러니까 다가 지금 뭔가가 여기 오버랩이 돼. 중첩이 돼 있어. 그지? 그런데 아마도 영어 지문일 거라고. 그지? 어? 그러니까 잘 봐야지. 영어 지문에서 어느 부분은 이 문제 1을 위해서 들어앉혀 놓은 거고 어느 부분은 문제 2를. 그치? 근데 연세대 지문은 말했듯이 되게 성의 없이 만들어 가지고 급조, 그러니까 짜게끼를 원문을 했기 때문에 이거 보느라고 1번, 2번을 다 같이 보느라고 헤매지 말고 일단은 아, 이게 빨리 전체 개략적인 걸 다 봐야 돼. 아, 이게 앞부분, 얘는 앞부분, 대체적으로 그래 돼. 얘는 뒷부분. 물론 뭐 연결도 돼 있지만은 그런 식으로 돼 있지. 그래서 문명화 과정이 폭력에 미치는 영향, 어린이의 행복과 놀이의 관계를 중심으로 비교, 분석을 하는데 여기서 또 가나다가 아니라 다와 라, 또 다와 마로 돼 있어. 그러니까 각각으로 어떤 논점이 다르다는 얘기지. 그 다음에 이제 계속 문제와 지문, 문제와 지문을 계속 봐야 돼. 그 다음에 이제 문제를 보란 말이야. 이제 이것만 봐도 어려워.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 그러면은 이렇게 서술이 돼 있잖아. 그지? 이렇게. 그러면은 문제지 옆에다 써놓으라고. 여기다. 잊어먹지 마. 항상 옆에 여기다 딱 써놔. 여기다가. 알겠지? 그지? 다 써놔. 다 써놔. 가에도 써놓고 나에도 써놓고 하면서 써. 왜냐면 항상 얘를 염두에 두고선 들여다봐야 된단 말이야. 저쪽에 있는 걸, 문제 있는 걸 놓고 저기 생각 안드로메다가 있으면 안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옆에다 여기다가 딱 써놔. 네모 박스 딱 쳐놔가지고 문명화, 어? 자꾸 까먹잖아. 나도 지금도 보면은, 어? 과정이 이거 하는데 뭐 몇 초도 안 걸리잖아. 폭력에 미치는 영향 딱 적어놓으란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지? 적어놓으란 말이야. 그 시점에서 들여다보란 말이야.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다음에 보면은 문명화 과정이 폭력에 미치는 영향의 관점에서 이제 들여다보는데, 논술은 글쓰기 전에 시험이라고 선생님이 얘기를 했어. 무슨 얘기냐면은 어떤 의도된 어떤, 그러니까 이 출제하는 출제자가 어떤 의도된 평가를 위해서 의도된 어떤 목적에 맞춰서 의도되게 구성을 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구조를 풀어 헤쳐야 되잖아. 그 구조는 뭐야? 뻔한 거잖아. 가와 나와 다에는 문명화 과정이 폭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뭔가를 조각조각 조각 내가지고 들어있어. 그치? 그러니까 그 조각, 조각, 조각을 그건 어떤 식으로든 연관이 돼 있어. 그러니까 비교되는 거잖아. 공통점과 차이점을 중심으로, 차이점을 중심으로. 그러니까 차이를 보더라도 연관이 돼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문제를 지문을 공략할 때 제일 먼저 포인트는 뭐야? 쉬운 문제부터, 쉬운 지문부터 공략을 해야겠지. 쉬운 지문부터. 그지? 어려운 것부터 싸맬 필요가 없단 말이야. 쉬운 지문이라는 게 뭐냐면은 쉽다 어렵다 없지만 일단은 문학 작품을 담은 지문은, 문학 작품에는 개념어가 설명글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드러나지 않으니까 어려워.
그러니까 설명글부터 보는 거야. 설명글부터. 그것도 쉬운 거부터. 설명글부터. 그리고 영어 지문? 영어 지문 뒤로 미루면 되잖아. 예를 들면 여기서 A라는 얘기를 했으면은 이쪽의 얘기는 A 다시든지 아니면 B든지 그 중에 뭐 이런 걸 거 아니야. 그지? C든지. 그지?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유사관계든 대립관계든 뭐 이런 거잖아. 그러니까 그걸 하나하나 찾아야 돼. 그리고 대체적으로 설명글 안에는 주제 개념을 드러낼 수 있는 아니면 중요한 단어들을 개념어들이 꼭 들어있어. 중요한, 일단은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언어부터 수집하라 그랬지. 그리고 생각나는 언어부터 다 적어놓고 그 다음에 중요한 문장 찾고 그리고 하나하나 보는 거란 말이야. 그럼 여기서 한번 보자. 가는 설명글이야. 그지? 나도 설명글이야. 다는 영어야. 그지? 근데 벌써 이렇게 설명이 많았다는 건 어렵지. 일단 나중에 보고. 그러니까 가나부터 보고 가와 나를 보고 그런 다음에 다를 봐야겠지. 그런데 연세대 비교 논술을 보면은 출제자가 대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냐면 세부 논, 그러니까 지문이 가라는 게 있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나라는 게 있고 다가 있으면은 어느 두 개는 거의 대립적으로, 그지? 개념적으로 대립되는 어떤 논리적으로 되는 게 있어. 근데 하나가 양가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고 들어있어. 그지? 세부 논점이 그거. 어? 요거를 잘 찾아내는 게 이제 그러니까 일이라 뭐 처음에 그러면 이거부터 시작해야겠지. 이거부터. 그지? 그러면 얘를 찾아내면 어떤 부분은 얘랑 관련되고 어떤 부분은 얘랑 관련되고 뭐 이렇게 돼 있잖아. 그지? 그렇게 낸 거야. 응? 사람이 하는 일인데. 그럼 하나하나 찾아보자고. 문명화 과정이 폭력에 미치는 영향이래. 문명화죠. 폭력에. 응? 빨리 읽어보면서 보는 거지. 여기서 보면은 그래서도 또 뭐냐면 설명글은 80% 이상이 해설이라 그래서 해설은 웬만하면 스킵하고 넘어가고 핵심, 중심 단락, 중심 문장에 집약을 하면 돼. 문명화, 우리는 문명 세계가 참혹하고 반대로 문명의 이전에 옛날에 그 우리 홉스나 로크나 계몽주의자들이 얘기했을 때 자연 상태는 목가적이냐 야만 상태, 옛날에 낭만적이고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한 거야. 그렇게 생각을 했다는 문명, 여기서 뭐 문명 세계는 참혹한 공간이고, 어? 그래서 문명 이전에는 낭만적인 영향을 보인다. 그렇다 보니 틀린 얘기가 아닌 듯한데, 그러나 그럴까? 문명화 이전 시대에는 많은 사람이 굶어 죽었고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과 다르다는 거지, 그지? 문명 세대는 막 전쟁 일어나고 일어나서 사람 죽고 막 그러고 옛날에 목가족이라는 그게 아니라 오히려 많이 죽고 비참했고 옛날에 보면 그랬다는 거지. 더 짧았을 것이래. 넘어가면 돼. 폭력. 문명화 이전에는 유혈 사태, 동족 상잔, 집단 살해 등이 만연해 사망자가 되게 많이 발생했고, 그래서 폭력, 여기 말이 나요. 아까 여기 문명화죠. 폭력에 이제 세계적 추이는 거의 모든 차원에서 하강 곡선을 현재로 올수록 점점점 낮아졌대. 이게 맞고 틀리고는 여러분들이 지레짐작을 하면 안 돼. 이 지문 안에서, 지문에서 하는 얘기야. 그지? 사실 전쟁으로다가 엄청나게 죽고 막 그런 거는 응? 얘기를 안 한 거야. 이 사람은 이 글쓴이의 논리만 보는 거야. 물론 세계 여기 전쟁이 빈번하게 일어난다는 사실을 부정할 수 없지만은 인구 대비 사망자 비율은 현저히 감소한 것으로. 옛날에는 막 뽀빼이 최후의 날 뭐 화산 폭발하고 다 죽고 그랬나 봐. 자, 여기까지 다 해설이야. 그지? 우리의 통념을 벗어나는 거야. 이제 핵심이 나와. 그렇다면 이렇게 폭력화 현상이 감소한 이유가 뭘까? 문명화가 폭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바로 미디어가 발달하면서 사람들은 서로서로, 매체가 발달한다는 건 뭐야? 서로서로 어떤 생각을 공유할 기회가 되게 많다는 거지. 어? 그래서 교류를 많이 하고, 그래서 공감, 공감이라는 감정의 확산이 발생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옛날에 우리 지금 보면은 아프리카의 기아난민 뭐 모금 TV에 막 나오잖아. 그리고 옛날에는 좀 아프리카 사람이 어떻게 생긴지도 모르고 그랬을 거 아니야, 그지? 근데 아, 쟤네들 정말 불쌍하구나. 어? 그러니까 미디어는 뭐야? 문명화로 대표되는 어떤 매체지, 그지? 이게 자꾸 노출되면서 공감이라는 감정이 확산했대. 딴 거 다 빼놓고 요것만 보고, 그러면 핵심이 요 문장만 가지고 하면 돼. 공감 발전은 폭력화 현상을 감소시켰다. 명제 끝났지, 그지? 명제를 항상 정리하지. 그럼 제일 중요한 건 뭐야? 다시 또 돌아가는 거야. 항상 이러고 난 다음에 뭐로? 문명화 과정이 폭력에 미치는 영향이라고 했는데, 어? 문명화 과정에서 문명화 과정이 폭력에 지금 영향을 어떻게 미쳤대? 감소시켰다 그러지, 그지? 뭐로? 공감의 확산으로. 됐지? 그걸 중심으로 쓰면 되지. 많은 이들이 홀로코스트를 알고, 나치가 저지른 거. 그런데 여기까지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여기까지 해설이야. 몰라도 돼. 넘어가도 돼. 자, 홀로코스트는 여러분들이 또 하나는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모든 게 그런 게 아니다. 여러분들이 글을 보면은 뭐 접속 표현에 막 주의해 주목하라 그래서 그러므로 따라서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고 막 얘기를 하지, 그지? 그것도 맞는 얘기야. 그거 못지않게 자, 뭐를 얘기해? 보통 따라서 그러므로 왜냐하면 뭐 이러면은 연역적이든 귀납적이든 어떠한 결론을 담고 있을 확률이 많지, 그지? 근데 정작 중요한 거는 얘네들이 어려우면 부연을 하는 거 있어. 즉 다시 말해. 선생님이 뭐 할 때 계속 부연해요. 그지? 부연한다는 거야. 그지? 거기에서 되게 중요한 키워드들을 많이 우리가 발견할 수도 있어. 그지? 볼까? 다시 말해. 홀로코스트는 유럽 근대 문명 문화로부터의 일탈이 낳은 사건이 아니라 대량학살이. 근데 유럽 문화에서 근데 유럽 문화의 핵심은 어저께 저번 시간에 배웠지. 뭐야? 이성 만능주의, 그지? 주체 중심의 합리성을 추구하는 거기서 예외적인 사건이 아니라 바로 그 이성이 문제가 됐다는 걸 얘기를 하는 거지. 이 이성과 기술의 합리성, 도구적인 합리성이 명분으로 주체가 타자들을 억압하고 이런 저번 시간에 배운 걸 그대로 하면 그 사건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핵심이라는 거야. 예외적인 사건이 아니라. 그러니까 여기서 아까 공감하고 감정하고 이성하고의 어떤 대비되는 어떤 딱 감정, 이 사고를 딱 나올 수 있지. 그러니까 벌써 지문 보면 가와 나는 딱 문명화 과정의 폭력에 미치는 영향이 딱 대립되지. 그지? 이유, 지금 이 둘을 보면은 어떤 것들을 추론해. 문명화 과정에서 폭력은 긍정적인 기제였다, 부정적인 기제였다. 첫 번째가 그런 게 나오고, 두 번째는 다 추론해 보면은 무엇 때문에, 그지? 이성, 감정, 그지? 그러니까 쓸거리들을 만들 수가 있겠지. 하나하나 보는 거야. 그래서 고등학교 볼까? 문명화 과정에서 폭력이 단순히 감소한 것이 아니라 재배치됐대. 여기서 재배치됐다는 건 뭐야? 이게 무슨 감소된 게 아니라 재배치됐다는 건 뭐야? 여기서 감소돼서 저쪽에 또 일어나고 이런 거지, 그지? 계속 국지전으로 지금 세계적으로 전쟁이 끊임없는 게 그런 이유들이야.
전쟁이 일어나는 거에 많은 이유가 있지만 상당 이런 얘기하면 뭐하지만 그 한복판에 겉으로 보면은 크게 이슬람 근본주의와 미국으로 대표되는 기독교 근본주의 충돌인데 그 안을 쫙 들어가면은 뭐가 있어? 미국을 중심으로 하는 군산복합체들, 자기 이익들, 아주 탐욕적인. 계속 전쟁 일으켜. 그래야 무기 팔고 그러니까, 그치? 끊임없이 이렇게. 러시아도 마찬가지잖아. 무기 한번 다 팔아먹으면은 또 산업이 일어나고 막, 어? 개발 일어나고. 불쌍한 거지. 우크라이나 다 때려부셨잖아. 지금 얼마나 웃겨. 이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 그렇게 다 때려부셔가지고 엉망진창인데 세계를 보면 호시탐탐, 야 이거 빨리 종전되면 이제 이 건설회사랑 들어가서 떼돈 벌겠고 막 이런 거야. 그리고 가서 자원들 다 뜯어오고 나쁜 놈들이지. 그런 것들이야. 재배지될 때 문명은 폭력 증감에 영향 준 게 아니라 형태 자체도 변화시킨 거지. 그지? 어? 은밀하게 세련되게 하고. 그래서 폭력이라는 거는 도덕적 관점에서 볼 내용이 아니라 목적 달성을 위한 수단에 불과해. 여기 목적 달성을 위한 수단이라는 게 뭐야? 뭐였다며? 기술 합리성을 얘기하는 거지, 그지? 어? 기술 합리성을 명분으로. 그러므로 도덕성이 폭력에서 분리됐고, 그러니까 여기서도 봐봐. 도덕이라는 거와 아까 감정이라는 거야. 도덕이라는 거와 이성이라는 게 대비가 되는 거란 말이야. 도덕적인 면에서 이성적인 면을 빼면 뭐야? 그냥 맹목적이 돼버리는 거지. 그냥 그 자체가. 여기 있네. 그래서 맹목적이 되는 거란 말이야. 이성적으로 그걸 하면 안 되는 건데 사람. 그치? 어? 그러니까 도덕적으로 내가 뭘 해도 아이 사람 보는 눈도 있고 내가 본성에서 꼭 참아야 되는 그런 게 없는 거란 말이야. 자기 목적을 위해서는 뭐 수단 목적의 수단을 그냥 뭐 아무거나도 막 동원하는 거잖아. 결국 문명화는 사람들을 도덕적 고려를 하지 않게 한다. 사람들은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라면 규범 따위는 개나 줘버려, 그지? 규범이 지금 문명화에 의해 도덕적 맹목성은 뭐야? 이성과 기술합리성이 나온 어떤 도구적 이성, 맹목적인 이성, 뭐 이런 거잖아. 그지? 도구적 합리성 이런 개념들이란 말이야. 도덕성. 여기서 그럼 도덕성은 감정적인 거, 공감적인 거, 대표적인 게 이런 거잖아. 그런 걸 딱 제외해버렸단 말이야. 얼마나 무서운 거야 이게. 어? 폭력이라는 게 좀 다른 얘기지만은 이런 얘기 자꾸 하면 안 되겠다. 그 얘기를 지금 나왔어. 그럼 지문 이제 다를 보면 다가 어렵단 말이야. 다가 루소의 사랑의 교육 에밀에서 나온 거야. 그런데 이것도 다른 걸 다 봤으면 자, 폭력이 또 지금 문명화 과정이 폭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보면은 두 방향성이 하나 나왔고, 두 번째는 그 폭력의 그대 주된 핵심 기제들이 나왔어. 공감이냐 이성이냐, 그지? 그러면 그 개념에서 지금 사랑의 교육 에밀을 나왔는데 여기 문명화 civilization 이것도 그 개념에서 핵심만 집중하면 돼. Increased the tendency to violence by separating the compassion 여기잖아. 공감, 그지? Of people in the natural status. 문명화는 자연 상태에서의 인간의 공감 능력을 떨어뜨리면서 폭력 경향성을 높인대. 이게 루소의 사상을 좀 알면은 핵심이 돼. 뭐냐면은 여기 자연은 선하고 아니야. 자연은 선하고 사회, 즉 문명은 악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루소는 자연 상태에서는 사람들은 다 선한 본성으로 태어났는데 이게 문명화 과정에서 사회 생활을 하면서 서로 그냥 싸우고 싸움질하고 이질하면서 악해진다는 거야. 그 가장 큰 이유로 여기 compassion 나왔잖아. 그죠? 그럼 이거 가와 다의 공통점 나왔네. 그죠? 공통점이 나왔잖아. 경향성이 계속 발전해 왔대. 그러면은 공통점이 나온 방향성에서 그렇지만 이제 공감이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에 따라서는 또 다를 수가 있잖아. 그치? 하나하나를 본단 말이야. 어? 그래서 봐. 공감, 이성, 감성 이렇게 개념적으로 분류가 되고 그렇게 되면은 그리고 항상 명제를 살피라 그랬잖아. 그런 다음에 하나하나를 보면은 일단은 영향과 관련해서 그 근원적인 면이 있겠고 원인, 그 다음에 그 결과적인 게 나오지. 이러려면은 명제를 확실하게 드러내서 맞춰봐야 된단 말이야. 문명화가를 보면 문명화 과정은 공감의 감정, 공감을 확산하여 폭력을 낮췄다는 거지. 문명화 과정, 나를 과정 이성을 도구하면서 폭력을 확산시켰고, 다는 문명화 과정은 인간의 공감 능력을 떨어뜨려서 폭력 경향성을 높였대. 그럼 요 세 개 가지고 지금 쓸거리들이 나오지. 요것만 가지고도 추리면은, 그지? 나머지는 찾으면 되잖아. 볼까? 답안을 보면 가나다는 문명화 과정을 폭력의 증감에 영향을 미치는 핵심 동인으로 보는 점에서 공통되지만, 자, 일단 영향력에서 차이 나지. 먼저 문명화 과정이 폭력 증가 또는 감소하게 된 주 원인 내지는 동인을 가지고서 가는 공감에서 살지. 순수한 인간의 공유감정, 도덕감정. 나는 도구화된 이성, 한번 아까 여기 비도덕적인 규범이잖아. 도구화된 이성에서 찾지, 그죠? 그러고 난 다음에 가와 나의 근거를 대겠지. 꼭 돼야 돼. 가에 따르면 미디어 발달로 문맹률이 감소하는 문명화 과정에서 사람들은 구조적 폭력을 관리하는 공감의 감정을 확산한다. 다에 따르면 자연 상태에서 인간은 본성적으로 선하지만 문명화는 인간의 자연 본성의 공감 능력을 떨어뜨리면서 폭력으로 사람들을 내몰고 하지. 그것에 비해 나는 문명화적인 인간 이성 능력을 저번 시간에 이게 주체의 철학, 이성 만능주의 그거란 말이야. 목적 달성을 위한 합리적 수단으로 변질시키고 그렇게 해서 도덕성, 도덕적인 감정 이런 것들을 측은지심 이런 것들을 폭력으로부터 딱 분리시켜 놓으면 어떻게 돼? 마음껏 휘두르겠지, 그지? 로봇이 되는 거야. 그냥 그 감정 없는 로봇처럼 움직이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 여기서 긍정적, 부정적 영향력을 놓고선 폭력을 낮추는 긍정적인 현상으로 인식하고 나다는 폭력을 해서 부정적인 거로 작동을 하지, 그죠? 그렇게 볼 수 있잖아. 이거 얘기할 때 항상 여러분들이 무슨 실수를 한다 그랬어? 먼저 이 내용, 개념, 이 내용부터 알고 나가지고 세부 논조 안 적어도 된다 그래서 찾아야 되는 게 아니라 이상한 애들 배웠더라고. 원인, 결과 뭐 이렇게 배워서 거기다가 막 때려 넣으려 그러니까 안 맞아. 논리가. 논리가 안 맞으면 안 되지, 그지? 그러니까 평가자는 어떻게 보겠어? 글을 어떠지? 자, 제목을 원인, 이 결론부터 쓰라 그랬지? 가는 이렇고 나는 이렇고 또는 가다는 이렇고 이렇게 본 다음에 얘가 제대 여기에는 키워드들이 공감, 이성 이런 내용들이 꼭 들어가야지 압축이 되지.
제대로 알고 있네. 일단 여기까지는 대학에서 의도적으로 낸 거야. 이 정도는 찾아내야 된다는 거야. 그런 다음에 이제 근거를 보는 거야. 이 뒤에 근거를 봤더니 아, 이게 되게 설득력이 있네. 지문에서 끌고. 그러면 그냥 뭐 보는 100점 이러는 거야. 시험은 플러스, 평가는 플러스점이 아니라 마이너스점이라 그랬어. 이게 되게 중요한 거야. 얘가 50점 만점이면은 얘를 가지고 요거는 몇 점, 이거 다 그렇게 얘기를 해. 평가 거기 가보면은 뭐 요거는 몇 점, 요렇게 하면 몇 점, 요렇게 하면 몇 점, 이렇게 대학의 그 뭐야 뭐지 논술 가이드북 보면 되지. 그렇게 안 돼. 그냥 딱 줘. 그냥 5점 다 주고 거기서 깎는 거야. 글자 수 넘어가면 마이너스 몇 점 이런 거 보고서 아유 이거 뭔가 마음에 안 들어 마이너스 그렇게 해서 깎는 거라고. 알겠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쓸 때 이 결론 부분에 확실하게 개념들이 들어가 딱 정확하게 정리가 되면은 일단 뒤는 대충 본단 말이야. 그치? 거기서. 그리고 다 준단 말이야. 물론 중요한 단어들 쓰고 중요한 서술들 쓰고 가장 큰 거는 저 이해가 안 된 거 막 갖다 붙이지 말고 이해가 안 된 거는 대체적으로 해설에 들어가는 부분들이고 한번 상식으로 생각을 해봐. 결론을 이해 안 되게 쓸 수는 없는 거란 말이야. 그지? 그러니까 즉 다시 말해 계속 부연하는 거잖아. 근데 어디서 막 그 이해 안 되는 막 그 어떤 상징적인 거, 비유적인 거 이런 거 추론할 다발로 있는 그것만 갖다 콕 따와가지고 쓴다고. 그렇게 자기도 모르고 그거 왜 그 짓을 하냐 이거지. 그지? 그래서 가에 따르면 문명화 과정에서의 사람들끼리의 교류 증가가 공감과 감정을 확산하고 그래서 폭력은 낮아진다 그러고, 나는 홀로코스트 사례에서 보듯 폭력은 문명, 문화로부터 일탈적 사건이 아니라 그냥 핵심 한복판에 핵심 기제라는 거지. 그지? 기술 합리성, 도구적인 이성. 그래서 이게 도덕적인 맹목성, 도덕성을 제외하고 딱 떨궈내고서 그냥 마음껏 무소불위의 그냥 힘으로다가 변질되니까 어떻게 어마어마하게 폭발력을 갖는 거지. 그지? 확산한다는 거고. 다가 이제 루소의 글이니까 어려운데, 자연 상태에서 공감은 법, 관습, 도덕 이런 것들, 사회적인 어떤 구조, 제약, 규약들을 대체하는 선한 감정으로 문명화는 인간의 순수한 충동, 타고난 본성 이런 것들을 떨어뜨린다는 거. 그걸 알면은 폭력의 가능성을 계속 높인다는 거지. 핵심만 딱 접근하면은 정리가 되지, 그지?